예, 지금 우리 김용민 간사님 말씀이 아까 제가 김기표 의원님께 말씀드렸는데 지금 후보자지 지금 장관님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장관님한테 뭐 이렇게 부탁하는 듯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지금 뭘 어떻게 해달라. 지금 아직 권한도 자격도 없는 분이세요. 예. 그런데 지금 뭐 교도소장을 뭐 교체하느니 어떻게 해야 되느니 그 말씀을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인사 검증을 해야 되는데 우리 동료 의원님들 아무리 그 가깝고 이렇게 또 여당 의원님이라 하시더라도 이렇게 그 후보자의 이 법무부 장관 후보로서의 그 제대로 된 자질, 능력, 예, 그런 여러 가지 소양을 좀 검증하는 데 집중을 하셔야지 지금 미리부터 부탁하고 뭔가 요청하는 식의 이런 말씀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검증에 우리가 좀 더 집중될 수 있도록 우리 저 위원장님께서 좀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은 의사 진행과 관계없는 발언으로 보이고요.
예.
사실은 용어 선택에 있어서 뭐 후보자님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근데 차후에서 장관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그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삼는 것은 저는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고요. 아니, 장관이 되시면 이런 이런 부분을 해달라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개인적인 부탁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 발언 끝나셨습니까? 끝나셨습니까? 송석준 의원님 다 끝나셨습니까? 발언. 예. 그러면 우리 김용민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께서 잘 지적하신 것처럼 뭐 후보자인지 장관인지에 대해서 저 용어는 분명하게 후보자님이라고 호칭을 했고, 자 보십시오. 지금 이런 법적인 문제, 법치주의가 다 무너져버린 윤석열 정권 때 법치주의를 다 무너뜨려 놓은 이 상태에서 이제 법무부 장관이 되셔야 될 분입니다. 그러면 이런 무너진 법치주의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듣는 것, 답변을 듣는 것은 그 자질 검증, 정책 능력에 대한 검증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이냐라는 것을 묻는 거죠. 이게 어떻게 후보자 자질 검증과 상관없습니까? 전형적인 자질 검증의 문제입니다. 다만 표현할 때 그러면 되시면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건 너무 시간이 우리가 짧으니까 뛰어넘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과거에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여당이실 때는 더 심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별 문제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정말로 의사진행과 관련된 발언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의사진행상 듣기가 매우 불편한 얘기는 지금도 법치주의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새로 하기 때문에 그런 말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은 아니, 법치주의가 다 무너졌다는 거는 그냥 민주당의 주장일 뿐이고요. 항상 모든 상황을 지금은 내란 중이다, 법치주의가 무너졌다, 이렇게 그런 전제를 가지고 가정을 가지고 항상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의사진행이 원만하게 안 된다는 거예요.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제 발언 중이지 않습니까? 제 발언 중이잖아요, 지금. 제 발언 중이기 때문에 조용하시라는 거예요. 또 얘기하세요, 그러면.
잠깐만요. 잠깐.
아니, 또 얘기하시면 되잖아요.
우리
또 얘기하시면 되잖아요.
의원님들 전반적으로 제재해 주시고요.
예, 예. 아니, 잠깐만, 말씀 덜 끝났습니다.
제가 우리 말씀 짝 2분에서 멈추기는 하는데 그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덜 끝났습니다.
제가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 하시고 아니 멈추고요. 아니 멈추고 제가 한마디 하고 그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제한하는 것은 사실은 여러 의원님들이 불편해 하시는 것 잘 압니다. 저도 의사진행 발언을 마음대로 하라고 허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의사진행 발언이 또 의사진행 발언을 낳고 그 의사진행 발언거리가 또 의사진행 발언을 낳아서 정말 이게 사실은 국민의 민의의 전당으로서 논의되는 것이 아니라 법사위가 제가 예전에도 지켜볼 때 반복적으로 서로의 말꼬리를 잡고 계속 하는 식으로 운영되는 것은 국민들이 평가할 때 상원 의원이라고 평가되고 나름대로의 사실은 원칙과 법을 지켜달라는 법사위가 그렇게 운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위원장을 맡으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안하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또 지금 의사진행 발언의 내용을 지켜보면 사실은 의사진행 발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또 의사진행 발언을 낳고 그 용어가 또 의사진행 발언을 달아서 감정이 격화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최소한으로 의사진행 발언 관련해서는 의사진행과 관련된 발언만 해주시고 하실 말씀이 있으면 공식적으로 말씀하실 내용 중에 저는 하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럼 우리 예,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이제 말씀해 주십시오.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언론에서도요, 피의자가 있고 피고인이 있고 다 있습니다, 용어가. 그런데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발언을 들어보면 모든 것을 그냥 대법원 판결이 난 것처럼 단정하고 그리고 법치주의가 다 무너졌다, 주관적인 평가라는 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전제로 해서 말씀을 하실 때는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저희가 의사진행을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한 존중이 일정 부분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상대방에 대해 가지고 전혀 존중도 하지 않고 막 얘기를 하시면 어떻게 저희가 청문회를 원만하게 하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서로가 하시고 싶은 말씀, 주관적 평가가 있지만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 주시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위원장이 되고 몇 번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발언의 수위라든가 발언의 내용은 각자 의원님들 정도가 되면 본인 책임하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이 상대방을 모욕하거나 비난하거나 사회적으로 용인된 범위가 아니라고 하면 사실 본인 책임하에서 자유롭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발언 내용을 위원장이 제재하거나 다른 의원들이 문제를 삼기 시작하면 끝없는 논쟁거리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정치적 책임은, 발언에 대한 정치적 책임은 본인들이 감당을 해주시고 서로 그 상대방을 자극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해주시고 원활하게 의사진행이 될 수 있도록 여야를 떠나서 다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